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가 세상에 의해서 신랄한 비판을 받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그러한 비판 중에 상당한 그 부분이 타당한 내용도 있다고 생각은 됩니다. 또 그리고 그 비판에 대해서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생각하고 또 회개하고 또 책임도 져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비판 중에 어떤 것은 교회의 과오 때문에가 아니라 교회를 미워하는 세상의 생리 때문이기도 합니다. 참 이상한 것은요, 세상은 교회를 싫어하고 비판하면서도 교회를 바라보고 또 교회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목회자나 성도들이 이것이 교회다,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의 방향이 그렇게 되어져 가는 거예요. 만약에 교회는 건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교회는 그 교회는 건물을 아름답게 짓고 또 그 안에서 되어지는 많은 그 시스템으로 교회를 이루어 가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교회는 어, 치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사람들이 상담을 하고 또 치유하는 그 방향으로 교회가 이렇게 또 어, 성장해 가도록 만들어져 갈 겁니다. 그러다고 하면 여러분은 교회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우리는 교회를 에클레시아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뜻으로 통상적으로 교회 하면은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이런 신학적인 의미에서의 교회가 아니라 성경적이고 목회적인 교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최초로 교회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나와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침투해서 넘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하시면서 대략 우리가 요약을 해서 크게 두 가지를 하셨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첫째가 바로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를 위한 구원의 완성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두 번째는요, 그 구원을 완성하고 끝이 났다라고 하면은 그 구원이 어떻게 전달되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어떻게 오겠습니까? 우리에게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두 번째로 하신 일이 바로 뭐냐면 교회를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구원을 완성하신 것만큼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구원을 주님 오실 때까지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교회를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교회는 구원만큼이나 이 지상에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떠나면서 설교를 했는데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다. 여러분, 교회가 뭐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는 거예요. 그런 그만큼 교회가 귀하고 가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셨다, 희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탄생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조직과 시스템도 아닙니다. 물론 건물도 필요하고 조직과 시스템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교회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생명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은 간단히 한 절이지만 여기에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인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비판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다 들어있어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삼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리고 주님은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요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하고 성령의 위로하심 가운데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이 시대가 이 세상에 기대하는 교회, 진정한 교회의 모습으로 날마다 성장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교회는 평안해야 됩니다. 자, 삼십일 절을 읽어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그랬어요. 일단 교회는 평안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평안의 복음이에요. 교회가 평안해야 평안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 주위에는 평안하지 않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은 두 개가 있어요. 가정과 교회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탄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 두 기관을 언제나 파괴시키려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파괴시키려고 그러고 또 나아가서 교회를 파괴시키기 위해서 사탄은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주님의 교회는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부흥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변론과 논쟁으로 교회가 부흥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논쟁으로 교회가 부흥시킬 수가 없고 변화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은 회심한 사울이, 그리고 바울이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과 변론하는 그 내용이 나와요. 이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이거 복음을 전한 거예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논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사울과 바울과 이 헬라파 유대인과 논쟁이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죽이려고 힘쓰거늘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힘썼다는 거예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힘썼던 것을 보면은 사울과의 논쟁에서 어, 그들이 패했다, 그리고 사울이 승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과의 변론에서 논쟁에서 패했으면은 이제 그들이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인정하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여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의 성경에 보니까 도리어 그 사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논쟁을 통해서는 한 영혼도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논쟁으로는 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논쟁에서 이겨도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바꿀 수는 없어요. 도리어 마음에 상처만 남기고 감정만 상하게 할 뿐입니다. 교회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성도 간의 교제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곧 교회 생활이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만큼 교회 생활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일 년, 이 년 하고 그만둘 것이 아니잖아요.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신앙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다시 말하면 그게 무슨, 무슨 말입니까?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교회 생활은 계속 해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평생을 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교회 안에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또 함께 있는 성도들과 같이 공동체를 이루어서 교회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강철왕 카네기는요, 친구를 잃으려면 친구와의 논쟁에서 승리하라는 말을 했어요. 친구와의 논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친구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논쟁이 아니라 서로 섬기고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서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때 그 교회가 은혜가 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요 무조건 평안해야 됩니다. 그래야 평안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그리고 교회가 평안할 때 그 공동체 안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평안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평안했던 이유는 교회 안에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충만해가지고 마귀의 시험과 죄의 세력이 능히 이기질 못하는 거예요. 사탄의 세력이 꼼짝할 수 없었기 때문에 교회가 평안한 거예요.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틈이 생기면 마귀는 교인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그리고 교회를 찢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평안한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평안한 게 아니에요. 편안하고 평안하고는 달라요. 우리가 평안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사단이 우리 교회를 넘나오지 못하도록, 흔들지 못하도록, 사단이 여러분의 심령을 시험 주지 않고 상처 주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무장하고 성령 충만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이 정말로 필요한 것이 뭐냐면 교회가 평안해야 돼요. 두 번째는요, 교회는 든든히 서가야 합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허리케인 비사가 미국 대륙으로 침투를 했죠. 그래가지고 텍사스에 그 바람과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많은 나무들이 막 뽑히고 집도 무너지고, 심지어는 어느 마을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마을이 그냥 저수지가 돼버렸어요.
그 허리케인으로 말미암아 희생자가 서른다섯 명, 서른다섯 명이 죽었습니다. 가장 든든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폭풍우가 휘몰아쳐도 그 뿌리가 뽑히지 않는 나무가 든든한 나무예요. 태풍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는 집이 든든한 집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이나 교회생활과 똑같아요. 백 층 건물도 흔들리면 위험한 것처럼 제 아무리 그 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리고 아름다운 교회란다 할지라도 흔들리는 교회는 바람직한 교회가 아니에요. 제 아무리 교회 다닌 연륜이 길고 그리고 많은 일을 맡고 있고 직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흔들리면 좋은 성도가 못 됩니다. 초대교회는 든든히 서가는 교회였습니다. 여전히 미움과 핍박은 계속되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교회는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있었습니다. 이 평안함과 든든히 서간다는 말은 밀접된 관계를 이루고 있어요. 평안하지 못하면 어떻게 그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평안하기 때문에 든든히 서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초대교회는 이 바울을 죽이려는 유섭이, 위협이 계속되고 있었지만은 그들이 그런 핍박과 위협 속에서 무기력해지기는커녕 오히려 교회가 평안해졌고 든든히 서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든든히 서갔다는 이 말은 건물을 세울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건물을 쌓을 때 이렇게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쌓아 올리는 상태, 이것이 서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일찍이 교회를 에베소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좀 지어져 가는 거야. 주님이 다시 오는 날까지 교회는 하나의 건물처럼 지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완성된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있는 교회는 다 완전하지 않아요. 지어져 가고 있을 뿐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든 간에 주님의 교회는 지어져 가더라도 튼튼해야 합니다. 튼튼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든든히 세워져야 합니다. 교회가 항상 이 본리로 들어가야 돼요. 이 항상 이 말씀으로 기도로 그 교회가 들어가지 아니하면은 교회는 흔들리게 돼 있어요. 목사의 인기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라든지 마케팅으로 세워진 교회, 처음에는 막 부흥하고 신바람 나는 것 같은데요, 바람이 불면 언젠간 바람 부는 날 와요. 그러면은 와르르 하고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들 주변에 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인본주의에서 무너지는 것이고 세속주의에서 무너지는 것이고 경건의 모양만 갖고 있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항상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면요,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인본주의는 배격해야 되고 세속주의도 여러분 없애버려야 됩니다. 오직 교회는 순종과 사랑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이 순수하게 전해야 돼요. 원색적인 복음이 전해야 돼요. 현상이 아닌 본질에 항상 충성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고요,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흔들리지 아니할 때 이 교회의 뿌리를 깊이 내리십시오. 오늘날 여러분 한국 교회에 정말 지금 필요한 게 뭐라 뭐냐면 성도들이 이 대 삼 대 갈 때까지 신앙의 뿌리를 계속 내려야 그 교회가 든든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교회는 참 그런 모습들이 보이질 않아요. 워낙 교회들이 많다 보니까 이 교회로 갔다 저 교회로 갔다 이렇게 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 삼 대 신앙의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넘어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새힘교회가 여러분 신앙의 뿌리를 말씀 위에 내리고 그리고 이 교회에 잘 내려서 여러분 세월이 흐르면서 더욱 강건해지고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교회는 성령의 위로하심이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요, 초대교회는요 성령의 위로가 있었던 거예요. 여기 위로라는 이 말은 원어를 보면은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이에요. 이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은 어, 어떤 뜻이 있느냐면은 어, 곁에서 도와준다 그런 뜻이 있어요. 이거는 보혜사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성령님의 별칭이 뭐냐면 보혜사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이렇게 부르죠. 보혜사 성령 그렇게 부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후원하시고 격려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보혜사 성령님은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후원하시고 격려해주고 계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의 이름을 경외하며 예배 드릴 때마다 이 성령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곳에 오셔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순간에 성령의 위로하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은혜예요. 이게 예배예요. 성령님은 오늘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의 위로하심이 없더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위로하심이 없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그 외롭고 힘든 좁은 길, 생명의 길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이 걸어가신 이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이 나를 위로하시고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또 후원도 하십니다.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후원하심이 있기 때문에 교회는 고난을 받아도 고난 중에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여러분, 교회 본질이 뭐냐면 기도예요. 잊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아주 강조하며 하신 말씀이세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어요. 주님이 강조하며 하신 말씀이에요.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라면 여러분 교회에 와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기도부터 해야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죠. 근데 교회에 와서 기도는 하지 아니하고 세상적인 것을 교회에 와서 탐하고 그런 것을 원한다면 그건 참된 교회가 아니겠죠. 초대교회가 어떻게 탄생되었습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요, 간절히 기도함으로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기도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작곡가 하이든은요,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유명합니다. 한 번은 예술가들 이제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그들 나름대로의 고통을 이제 서로 이야기하는 열띤 토론이 이제 벌어졌습니다. 그 예술을 하는 사람들일수록 이 마음의 고통을 많이 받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그래서 뭐 인간에 대한 증오, 뭐 경제적인 결핍, 또 뭐 창작 활동에 대한 무력감, 뭐 이런 것에 많이 시달리고 괴로움을 당할 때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극복하는가에 대한 나름대로의 경험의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은 자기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자기 비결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쓰러집니다. 예술가들은 나름대로 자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속이 상할 때 스트레스가 오면은 무조건 독한 술을 막 마셔. 또 그런 사람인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나는 친구에게 찾아가서 내 고통을 그냥 하소연 막 털어놓고 하소연해. 또 어떤 사람은 아, 나는 그냥 정처 없이 훌쩍 떠나서 얼마 동안 방황하며 여행을 하고 하다가 돌아와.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 스트레스가 안에 막 쌓이면 내 안에도 분노가 올라오기 때문에 분노를 마음껏 분출을 해. 그러다 보니까 막 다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막 그래. 그러다 보면 언젠가 이게 내 안에 있는 모든 스트레스가 사라져버려. 이렇게들 자기 나름대로 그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이제 말이 없던 이제 <clears throat> 하이든에게 당신의 그 스트레스를 푸는, 고통을 없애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coughs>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이든이 이렇게 말합니다.
<coughs> 나는 독특한 고통 퇴치법을 가지고 있다네. 우리 집에 가면 말이야, 작은 골방이 하나 있는데 내가 거기에 들어가 <coughs> 문을 닫고 하나님께 모든 사정을 그대로 다 고하고 나면 골방에서 나올 때는 환한 얼굴로 가벼운 마음으로 나와서 다시 창작 활동을 시작할 수 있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가 시험을 당하거나 고난을 만나거나 상처를 받거나 실패를 경험했을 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교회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하나님께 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의 위로하심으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것이고, 고난을 헤쳐나갈 지혜도 능력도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이 있어요. 평생 여러분 이 사실 하나만 붙들고 살면 여러분 죽을 때까지 은혜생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종종 얘기하죠. 시편 백구 편 사 절 말씀을 잊지 말아야 돼. 평생 동안 이 말씀을 붙들고 사시면 돼. 우리가 나는 사랑하나, 나는 사랑해요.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그랬더니 어떻게 보면 나는 기도할 뿐이라. <clears throat> 나는 사랑하는데 <clears throat> 저쪽도 대적해서, 그래서 아이고 이거 안 되겠다 해서 나도 같이 대적하는 게 아니라 나는 기도할 뿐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만 붙들고 살면 여러분 모든 시험거리, 어려움, 고통 다 이기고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으면서 은혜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한 번 더, 나는 기도할 뿐이라. 술 먹고 들어온 남편에게 얻어 터졌을 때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도둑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 집에 있는 물건을 훔쳐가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나는 기도할 뿐이라. 아, 평생을 이 말씀을 여러분 잊지 말고 붙들고 살아가세요. 나는 기도할 뿐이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더라. 이 말씀을 우리 잊지 말아야 돼요. 교회 성장은, 부흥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된 것도요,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도들의 힘과 능력으로 초대교회가 부흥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들이 누굽니까? 대부분은 갈릴리 지방에서 물고기를 잡아먹고 살던 무식한 어부들이었어요. 또 그 유대인들로부터 가장 손가락질 받는 세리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의 힘으로 교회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냐 말이에요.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새힘교회 성령의 위로하심이 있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흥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시잖아요. 성령의 위로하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세속적인 것이 달라붙지 않습니다. 날마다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구체화되는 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타난 거예요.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셨어요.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옛날 성경에는 너를 존귀하게 만들어 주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되잖아요. 이 다윗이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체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축복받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을 다윗을 통해서 배우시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시 한 편을 읽어드리고 마치려고 해요. 어떤 농부가 어, 쓴 시, 시인데 들어보십시오. 이거는 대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의 시예요. 대지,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쓰레기와 쓸모없는 것들을 간직해서 그 다음에는 생명의 열매를 탄생시킨다. 더러운 것을 옥토로 만들어 바꾸어서 생명을 낳게 하는 것이 대지의 마음이다. 실제로 땅 속에 들어가는 것이 어떤 것들입니까? 우리의 배설물들이에요. 더러운 것들이 들어갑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땅 속에 들어가서 묻히고 썩습니다. 근데 그 썩은 것을 통해서 무엇이 나옵니까? 생명이 나와요. 열매가 나와요. 꽃이 나와요. 이것이 대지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것처럼 우리 모두가 영적인 대지를, 대지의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더러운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쓰레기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죄도 있고 부정적인 것, 미움, 질투, 다툼, 갈등 다 우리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안에서 나올 때는 무엇으로 나오냐면 열매로 나오고 꽃으로 나오고 아름다운 가지로 나와야 돼. 그것이 바로 영적인 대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 가지고 성령의 위로하심을 받잖아요. 그러면 우리 모두가 영적인 대지의 마음을 갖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우리가 영적인 대지의 마음을 갖고 산다면은 우리 새힘교회는요, 정말로 진정한 교회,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세상에서 기도하는, 기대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부흥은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성령님이 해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꽉 붙들고 교회가 뭔가를 알고 여러분 아름다운 교회로 함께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